자, 오늘은 금요일 출근했습니다. 이제 진짜 극성수기거든요. 오늘, 내일, 내일 모레 진짜 바쁠 텐데 직원들은 분주하게 아침 오픈 준비를 하고 있어요. 안녕하십니까? 이제 아침 오픈 준비 끝나고 전체적으로 스키 한 번씩 타고 올 거예요. 아침부터 모든 직원들이 아침 운동을 하고 이제 일과를 어?
그리고 이제 바로 너 일 시키려고 제가 왔습니다. 음. 아, 그 아름다운 표정. 음. 일을 열심히 하겠다는 표정.
야! 아이, 노딱이야 이거. <laughs>
우리, 우리 그 낫 있잖아.
뭐 해야 돼요?
풀 깎는 낫으로 조금 주, 좀 날리게 주변.
저기 주차장이요? 다 어디 어디 달릴 거예요?
저, 저 뒤, 뒤쪽부터 해가지고 일단 오늘 한 삼분의 일 정도 하고 하늘 데까지만 좀 해놓게. 주변만.
놀이기구 다 닦았나?
놀이기구는
저 밑에 닦으면 돼, 밑에.
야, 그거 내가 키운 거 아니야 얘? 그때? 걔 아니야?
걔 찰스야. 내가 응?
어?
머리가 달랑달랑 거려.
얘인데?
형님! 죽었어요.
찰스야!
아이씨, 이런 씨.
찰스! 찰스야!
얘 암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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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너가 모기를 얼마나 많이 먹는데. <laughs>
운명하셨어.
아, 진짜.
아,
우리 찰스.
와, 근데 진짜 크다.
야, 눈, 눈 감켜두래.
얘 독수리죠?
눈 감켜두래.
매요, 매, 매, 매.
아, 매야?
네, 독수리는 얘보다 조금 더 크고.
아, 그래?
네, 매.
야, 모자 써야 돼. 이거 모자 안 쓰면 죽어. 오늘 함선배랑 저랑 낫질 할 거야, 낫질. 헤이! 야! 아, 진짜 쟤 왜 저래? 아, 얘네는 오늘 이 물과 함께 일하는데 함선배랑 저는 오늘 죽음이에요, 죽음. 여기 땡볕에서 풀 다 깎아야 돼, 오늘. 어때, 기분이?
아니, 밥 먹기 전에 한번 시원하게 하나.
아, 이거 딱 하고 바로 물에 뛰어들자. 할 수 있어, 우린. <laughs> 아이, 젠장. 이건 시작에 불과해요. 이건 시작에 불과해. 주차장은 이거에 한 열 배 정도 됩니다. 와, 오늘 다 쳐봐야겠다. 야, 벌써 더워, 벌써 더워. 큰일 났다. 야, 많이 쳤다, 많이 쳤어. 이거 이제 버리기만 하면 돼. 야, 야, 스냅, 스냅, 스냅. 진짜 거짓말 안 하고 핵 더워요. 이거 언제 다 치냐, 이거. 큰일 났네. 오늘 안에 다 칠 수 있잖아. 그지? 금방이지 뭐.
벌써 많이 쳤어.
개더워. 풀도 고를 수 있으니까 물로 한번 닦아줘야 돼. 아이씨. 다 죽어버려, 씨. 물로 닦아야겠다. 진짜 땀이 주룩주룩 흘러서 안 되겠다. 물에 들어가야 돼.
와, 오늘은 풀과의 싸움입니다. 풀과의 싸움. 지금 너무 더워서 계속 물에 들어갔다가 다시 낫질하고 물 들어갔다가 낫질하고 이러고 있는데 힘들어?
아, 괜찮아요.
많이 깎아. 그럼 너 많이 깎아. 주한이가 괜찮다고 하니까 저는 좀 쉬고 함선배가 많이 깎는데요. 고마워. 아, 또 고생했다고 무진이가 홍차를 타줬는데, 이야. 아, 좋아. 자, 이제 밥 먹으러 갑니다. 아, 힘들어.
안 따고?
따가워요.
또 따고. 이제 오늘 하루 종일 괴롭, 가렵다. 이제 좆됐어.
힘들어, 힘들어. 지금 밥 먹고 나왔습니다. 날씨가 엄청 더운데 아직 풀 작업은 끝나지 않았어. 풀 작업을 위한 남자로 변신하겠습니다. 완전 무장을 해야지. 오케이, 됐어. 준비됐어? 오오오, 오케이. 일 차 벌초 작업을 끝냈습니다. 아, 근데 이 풀이 억세가지고 낫으로는 한계가 있어. 이 치는데 한계가 있더라고. 위에 길다란 것들만 일단 치긴 쳤는데, 아휴, 어휴, 풀냄새. 저기도 이게 지금 많이 친 거예요, 이게. 여기 이번 주는 지금 이쪽부터 이렇게 저쪽 라인 치긴 쳤거든요. 근데 왜 짧은 풀들이 많아가지고 별로 친 것 같지가 않네. 아니, 날씨가 너무 더워가지고, 와, 지금 물에 계속 들어갔다가 벌초 작업했다가, 아, 벌초가 아니고 예초 작업했다가, 이게 치워야지 손님들 다칠라.
에헤이. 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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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야, 껍데기. 미안합니다. 함선배 너 고생했으니까 타주는 거야. 어?
아싸.
너 일 열심히 안 하면 이런 것도 없어, 알았어?
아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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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싸.
빨리 먹어, 그만 줘. 어때?
음.
탄 김에 내 것도. 태아랑 영호도 좀 줘야지. 엘라, 뭐 보러 왔어? 뭐해?
돈 줘요, 돈.
돈 없어. 일 열심히 해야 돈 줘.
너 또 뭐 하는 거야? 아, 그만해. 이 태준이 거야. 노래 틀고 기분 좋은 무진. 손님들이 몰려들기 시작했고 사장님은 선글라스를 갑자기 바꾸셨어요. 어, 잘 어울려요. 잘 어울려요. 잘 어울려요. 와, 사장님 물에 잘 안 들어가시는데 오늘 진짜 더웠나봐요. 안 돼! 안 돼! 휴. 더, 형님, 물 별로 안 차죠, 하나도.
어? 지금 딱 추운데?
완전 미지근하던데?
이게?
네.
시원한데?
자, 드디어 갑니다, 갑니다. 와, 날씨가 엄청 더워가지고. 자, 현재 북한강에 나와 있는 특파원 장초지입니다. 지금 되게 뜨거운 바람이 불고 있고 너무 더워, 그냥. 너무 더워. 진짜 더워요, 지금. 와, 왜 안 끌려? 됐다, 됐다, 됐다. 자, 가자. 바깥으로 나가고 돌려. 와, 바람이 진짜 뜨겁다. 농담하는 게 아니고 지금 날씨가 어떤 느낌이냐면 사우나 같은 느낌이에요. 약간 습하면서 더운 느낌? 땀이 지금 계속 줄줄 흐르고 있거든요. 음. 게다가 바람도 부는데 바람이 심지어 따뜻해. 뜨겁다 그래야 되나? 아무튼 일하기 굉장히 어려운 날씨입니다. 하지만 난 지치지 않아. 난 장초지기 때문에. 이건 뭐 빠지 나오자마자 나오자마자 그냥 지들끼리 뒤집었어요. 일 번이 운전을 잘해야 돼. 일 번. 일 번이 운전을 잘해야 돼요. 날씨가 상당히 덥습니다. 상당히 더워. 이제 진짜 여름이네. 장마 지나고 진짜 여름이야. 힘드냐고요? 아니요, 괜찮아요. 아, 더울 것 같다고요? 덥긴 한데 참을만해요. 이 정도는 뭐. 너무 더운 나머지 드라이브 교체. 헤이! 드라이버 삼! 드라이버 삼. 잘 갔다 와. 그거 기름 있냐 근데? 네. 저는 조금 쉬겠습니다. 기름 넣고 있자.
운전 갔다 왔는데 지금 누가 왔는지 아세요? 얘 또 왔어, 또 왔어. 얘 왜 또 왔지? <laughs> 대단한 놈이야. 진짜 지금 너무 더워요, 밖에. 와, 열기가 후끈후끈.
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갖고 와야 된다.
손님들이 거의 다 나가가지고 이제 마무리 정리를 해야겠어요. 어, 태야, 역시 센스쟁이.
널어야죠.
역시 넌 준비가 돼 있어. 내가 너를 좋아하는 이유가 바로 이런 것 때문이야. 넌 항상 일할 준비가 돼 있어. 아씨, 젠장, 이거 두 개 남았는데 좀 들어주지. 나쁜 새끼. 오? 함선배, 왜, 웬일이야? 야야, 주하나, 야, 이거 좀 풀어줘. 아, 빨리 가야 돼. 영호 형이 보기 전에. 영호 형이 보기 전에 빨리 널어야 돼. 에? 에? 야, 영호야, 너가 이거 너를 이거 마른 거를 걷어주라. 에이. 여기 주한이가, 주한이랑 내가 널게. 또 건성으로 하네 저거. 야, 또 열심히 하는구나. 너 왜 이렇게 일을 열심히 해? 열심히 안 하는 애들이 없어, 우리 빠지는. 여기 지금 선글라스가 엄청 많으니까 내가 이거 오늘 다 써볼게. 와, 이거 대박인데? 대박이야. 너무 잘 보여. 이렇게, 이렇게. 어떻습니까? 아이씨. 야, 이게 딱 끝날 때 되니까 배들도 이제 다 들어갔어요. 오늘도 무사고로 끝이 났습니다. Good!
아니 근데 왜 이렇게 낮아졌지 우리?
뭘 다 젖어.
아니 바로 바로인데 땅이?
아니야.
에?
아니야.
아닌가? 바로 땅이라고? 어? 아니
아니야. 야, 그럴 리가 없어. 너 지금 들어가 봐, 한번.
아니 아니 얼굴
아니야, 너 깊게 들어갔어.
아, 이렇게, 이렇게 해서 들어가 봐.
얼굴 진흙 박았어. 아 진짜? 수위 올라가야 돼요?
얼마나 세게 들어간 거야?
아, 힘들어. 수위 올라가야 돼? 아니 아니 아니.
자, 오늘 하루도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 영호 고생했어.
안녕.
아, 내일 토요일이거든요. 근데 이, 이번 연도 최대 인파가 예약돼 있대요. 그래서 오늘 빨리 가서 푹 쉬고 내일 전쟁에 대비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하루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내일 뵙도록 할게요.